싸움과 은혜, 정욕에서 성령으로는 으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림절은 기다림의 계절입니다. 그러나 이 기다림은 막연한 기대나 감성적 분위기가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다시 살피고 정돈하는 회개의 계절입니다. 대림절 첫째 주일은 깨어 있으라는 주제가 강조된다면 대림절 둘째 주일은 회개함으로 준비하라는 메시지가 중심에 놓입니다. 오늘 본문 야고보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은 대림절 둘째 주일의 영적 분위기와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의 영혼을 찌르는 듯한 질문을 던집니다. 너희 중에 싸움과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이 질문은 단지 교회 공동체 내에서 갈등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정, 직장, 사회, 국가, 그리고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갈등의 근원을 묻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 갈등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지체 속에 있는 정욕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 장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여기서 지체라는 말은 단순히 몸의 일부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교회 공동체를 그리스도의 몸과 지체라고 표현했던 것처럼 야고보 역시 개인의 마음, 인격 전체, 신앙 공동체의 각 구성원, 집단 심리까지 아우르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정욕은 개인 심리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 구조의 문제입니다. 정욕은 단순히 육체적인 육정이나 물질적 욕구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정욕은 하나님 없이 살려는 욕구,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려는 마음의 방향성입니다. 정욕은 이렇게 작동합니다. 비교로부터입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툼과 분쟁으로 이어집니다. 정욕은 본질적으로는 파괴적 에너지입니다. 야고보는 정욕의 영적 뿌리를 설명하면서 자연스럽게 구약의 원 역사로 연결됩니다. 가인은 자신의 제사가 받지 않자 분노했습니다. 그 분노의 뿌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인정 욕구였습니다. 인정을 받지 못하자 동생을 향한 시기와 질투가 폭발했고 결국 형제 살인으로 이어졌습니다. 정욕은 언제나 타인의 생명과 관계를 파괴하는 방식으로 표출됩니다. 시기, 질투, 분노, 살인으로 이어진 최초의 정욕의 구조입니다. 그 결과 아벨의 피가 땅에서 울부짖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등장한 나발은 자신이 가진 것으로 교만했고 자신의 부를 의지했고 자기 중심적 사고가 갇혀 있었습니다. 다윗이 평화롭게 도와달라고 요청했을 때 나발의 반응은 오만과 어리석음으로 가득했습니다. 가인과 나발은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나타나는 정욕의 구조를 대표합니다. 정욕은 바로 이러한 시기와 질투, 탐욕과 교만의 구조가 우리의 지체와 공동체에 작동할 때에 생기는 영적 붕괴를 말합니다. 야고보는 놀라운 말을 이어갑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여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구하지 않는다는 말은 곧 하나님 없이 산다는 말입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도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는 교만의 본질입니다. 기도는 겸손의 첫 번째 표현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삶은 자연스럽게 정욕이 지배합니다. 사람은 기도하지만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도는 응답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인색하셔서가 아니라 그 기도는 응답될수록 삶이 망가지기 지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과정입니다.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아니라 내 욕망을 관철하는 도구가 될 때 기도는 이미 기도가 아닙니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 비교해서 오는 열등감, 질투, 탐욕, 자기중심성, 교만, 이런 정욕이 결국 공동체 내의 싸움과 다툼을 일으키고 맙니다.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간음한 여인들아. 이 표현은 단순히 도덕적 타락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의미에서의 간음은 곧 하나님 아닌 대상을 더 사랑하는 것, 즉 영적 배교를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나타난 여인은 실제 죄를 지었으나 예수님은 그녀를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야고보, 야고보서의 간음은, 간음한 여인들은 죄인으로서의 연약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세상과 우정을 맺는 상태를 말합니다. 정욕에, 정욕에 의해 하나님을 떠난 자들, 세상과 벗된 자들, 하나님의 사랑보다 세상의 즐거움을 더 사랑하는 자들에게 요한 사도는 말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에서부터 온 것이라. 세상과 벗된, 벗된다는 것은 단순히 세상 속에서 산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 세상의 욕망, 세상의 방향을 인생의 기준으로 삼는 것을 뜻합니다. 야고보는 말합니다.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라고요. 믿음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싸움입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의 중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믿음이란 두 방향으로 가지 않는 단일한 중심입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시기라는 단어는 인간의 탐욕적 질투가 아닙니다. 하, 히브리 표현으로 하나님의 맹렬한 사랑, 거룩한 질, 열심을 뜻합니다. 성령의 시기하심은 거룩한 질투, holy zealous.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열정적 사랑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세상과 벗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망가지는 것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빠지는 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을 붙드십니다. 때로는 마음을 찌르시고 믿음으로 깨우시고 양심을 흔드시고 기도로 울리시고 설교 중에 눈물을 나게 하십니다. 모두 성령의 시기하시는 사랑입니다. 집 나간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사랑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잘 나타납니다. 술, 친구, 세상의 쾌락을 쫓아 흥청망청 살았습니다. 그러한 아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매일매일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 아버지는 네, 멀리서도 남루한 옷을 입은 아들을 마주하고 직접 찾아와 끌어안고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왔다 하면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성령의 시기하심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끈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세상과 벗하지 않도록, 그리스도를 떠나지 않도록 거룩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십니다. 성령의 질투는 왜 너, 왜 세상을, 세상으로 가느냐 라는 책망이 아니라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룩한 사랑입니다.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니 그러므로 이르시되 하나님이 교만한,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은혜가 더욱 큰 은혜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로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노라. 하나님의 능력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의 기쁨은, 아들의 기쁨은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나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 아버지의 뜻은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 아는 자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뜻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지혜입니다.
성령의 계시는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역 외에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 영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가 열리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겸손이란, 겸손이란 단순히 낮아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뜻을 나의 뜻보다 앞에 두는 것입니다. 교만함은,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들어갈 여지가 없습니다. 겸손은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존재의 자세입니다. 겸손한 마음은 성령의 조명이 임하고 말씀이 열리고 직관과 지혜가 생기고 기도의 응답이 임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에서 정욕, 교만, 탐욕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일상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경쟁이 일상화된 사회, 비교가 자동화된 문화, 욕망을 자극하는 관계 구조, 인정욕구에 지배되는 에스엔에스 사회, 정욕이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영적 전쟁의 중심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정욕을 부추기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비교를 자극하고 광고는 욕망을 자극하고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고 세상은 더 갖고 더 누리라고 속삭입니다. 정욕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 시스템의 문제, 사회 구조의 문제, 영적 전쟁의 최전선입니다. 대림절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정욕의 시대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겸손의 마음으로 돌아오라. 성도 여러분, 야곱은 끝까지 줄기차게 우리의 내면의 원인을 추적했습니다.
삶의 원인은 외부가 아니라 내 안의 정욕이다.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인색해서가 아니라 기도의 방향이 흐트러졌기 때문이다. 세상과 보다는 마음은 곧 영적 비교다. 그러나 성령은 우리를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여기서 대림절의 본질이 드러납니다. 대림절은 겸손의 회복입니다. 그 겸손이 우리 안에서 성령의 역사할 공간, 은혜가 흘러갈 흐르던 틈, 말씀이 뿌리 내릴 여지를 만듭니다. 사울은 다윗을 질투할 때에 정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칼날이 다윗에게 향했을 때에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전혀 다른 길, 곧 성령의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다윗도 분노했습니다. 나발의 오만함을 향해 보복하려 했습니다. 그 순간 아비가일이 다윗 앞에 엎드려 말합니다. 내 주여, 피 흘림과 보복의 죄를 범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든든히 세우시리이다. 다윗은 칼을 들였던 손을 내렸습니다. 복수를 멈추고 성령의 길을 택했습니다. 정욕의 결과는 분노, 살육, 전쟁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자비, 용서, 평화의 길입니다. 아비가일은 단순히 지혜로운 여인이 아니라 성령의 음성이었습니다. 다윗이, 다윗은 처음으로 사울처럼 행동하지 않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선택이 다윗의 왕권을 지키고 전쟁 없는 구원을 이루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정욕은 싸움을 낳지만 성령은 평화를 낳습니다. 대림절은 기대의 시간이 아니라 내 욕망을 정리하는 계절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을 돌아봅시다. 은혜는 겸손한 심령에만 흐릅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이 은혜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시기까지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다시 돌아오라. 다시 기도하라. 다시 기도하라. 다시 내 은혜로 살아라. 오늘 대림절 둘째 주일 주님 오시는 길을 내 마음의 전쟁을 멈추는 것으로 준비하시죠. 정욕의 목소리를 꿇고 성령의 음성으로 길을 돌리십시오. 싸움에서 은혜로, 욕망에서 십자가로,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그 전환이 바로 회개이자 기다리며 대림절 신앙입니다. 겸손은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자입니다. 삼위일체의 기쁨으로 영혼의 참된 민족을 만족을 이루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여 생명책에 기록된 삶을 살아가는 대림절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내 안에 싸움, 비교, 질투, 욕망을 내려놓습니다. 세상과 법, 받아던 마음에 끓고 성령의 지게 하시는 사랑 안으로 돌아가렵니다. 주님, 겸손히 주 앞에 엎드립니다. 정욕이 아니라 성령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뜻을 이룬 기도, 은혜로 살아가는 신앙을 주옵소서. 하나님, 교만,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저에게 가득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